아, 200일 시작해서 역전 가능하냐? 이런 어떤 류의 질문?
근데 그 한양조 씨 분이 지난 시간 동안 어떻게 공부하셨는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지난 1, 2학년이나 그 200일 전에 과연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하셨다면 뭐 역전 불가능할 거 없죠. 저도 이제 6월 모의고사 때나 다 막 수학도 5등급 나오고 이런 사람이었기
수학 때 5등급 나왔다고요? 수학이?
지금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서 지갑에 포스트잇에 59점 제가 받았거든요.
네.
59점, 네, 제 수학 점수를 59를 쓰고 다녔어요.
포스트잇으로 지갑에다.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약간, 예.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네, 이과였죠.
게다가 이과였잖아요.
가영이었죠. 네, 공대생.
공대생인데. 59점?
네.
6월 평가 모의고사에서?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왜 그랬어요?
그래서 좀 충격을 받아서, 네.
잠깐만. 오, 이거는 너무 지금, 근데 이 와중에 지금 59가 엄청 높다고 부러워하는 분들이 계세요. 방금 전에 이제, 예, 선물도 받으신 분인데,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공부를 되게 후회 없이 했는데 59라는 점수를 받으면 조금 이제 좀 자신감 나요.
오, 네, 네. 와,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때 기분은 진짜 말로 이룰 수가 없죠.
네.
첫 수능 같은 시험이잖아요. 6월 모의고사가.
그쵸. 6월 평가원이 의미가 굉장히 큰데, 오, 네.
네. 저의 지금까지의 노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시험이었는데 가장 점수가 안 나와 버리니까 이게 사람이 미치겠더라고요.
어우.
네.
아, 그래가지고 붙여가지고, 지갑만 펼 때마다?
그쵸. 그러니까 왜냐면 지갑은 매일 펴니까 그 점수를 보면서 이제 다짐을 했죠.
야.
아, 이건 아니다.
다짐하면 보면서 그 공부에 도움이 되던가요? 그렇게 지갑을에다가 그렇게 자극되는 걸.
그죠. 공부에 매우 자극이 되죠. 왜냐면 5라는 점수를 제가 처음 받아봤기 때문에,
아, 네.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하신 분이라면 되게 느끼실 거예요. 열심히 지금까지 쭉 하신 분이라면.
이야, 네. 고3인데 똑같아요. 재수하고 난 다음에 또 삼수하고 정말 힘들죠. 망한 거죠. 님 방기야 선배 홍준기 닮았나요? 물자를 지었습니다, 여러분.